우리는 정말 서로 안 어울려요. 선배, 우리는 이미 깨진 그릇이야.
여러분, 오늘 이 회차 진짜 심장 멈추는 줄 알았습니다. 지혁이의 고백 거절당하고 수빈이는 성재한테 차이고 은오는 DNA 검사까지 받았어요. 한 회차에 이렇게 많은 일이 터진다고요? 미쳤습니다. 진심. 자, 시작부터 심장 터집니다. 지혁이가 은오한테 고백했잖아요. 10년 오해 다 풀고 진심을 털어놨어요. 그런데 은오의 대답이 뭐였냐고요? 우리는 정말 서로 안 어울려요, 선배. 칼이었습니다. 완전히 칼. 우리는 이미 깨진 그릇이야. 은오가 이렇게 말합니다. 깨진 그릇은 다시 붙일 수는 있어도 쓸 수는 없다고 하잖아요. 와, 여러분, 이 비유 소름 돋지 않았어요? 은오가 왜 이렇게 냉정하게 나왔는지 아세요? 지혁이가 말했잖아요. 내 조건이, 환경이 내 기준에 안 맞아서. 이 한마디가 은오한테는 독이었던 거예요. 돈 때문에 사랑 없는 결혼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싫어요. 결혼식장에서 도망치지 않았다면 지금쯤 하늘건설 부사장이었을 거예요. 은오 입장에선 그런 남자 절대 받아들일 수 없는 거죠. 당연하잖아요. 그런데요. 진짜 충격은 지금부터입니다. 성재가 지혁이한테 고백합니다. 은오는 사랑이 아니었어. 헐. 10년 동안 좋아했던 감정이 사랑이 아니었다고요? 성재는 말합니다. 난 잘 참아줬으니까. 어쩌면 누군가를 좋아하는 감정을 갖고 있는 내가 좋았던 걸지도 몰라. 여러분, 이거 진짜 소름이에요. 사랑인 줄 알았던 감정이 사실은 자기 위로였던 거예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 위한 도구였던 거죠. 성재는 과거 이야기도 나왔어요. 학교에서 운동화 뺏기던 날 새어머니가 일부러 비싼 운동화를 신겼대요. 왜? 성재가 학폭당하는 걸 아버지한테 들키게 하려고. 미쳤죠? 웃는데 온기가 없고 모든 게 완벽해서 우리 아버지도 100% 믿게끔 만들었어. 성재는 평생 보이지 않는 새어머니의 목줄에 걸려 살아온 거예요. 싫은 티도 못 내고 좋아하는 척도 못하고. 그러다 은오를 만났고 처음으로 따뜻함을 느꼈던 거죠. 따뜻하고 포근하고 밝고 생기 있고 진짜 동경했던 거야. 근데 그게 사랑은 아니었다니. 여러분, 이게 말이 돼요? 자, 그런데요. 진짜 미친 장면은 지금부터입니다. 수빈이가 성재한테 고백해버렸어요.
오빠, 나 오빠 좋아해. 아니, 이게 뭐야? 수빈이가 왜 가맹점에 계속 나왔는지 아세요? 오빠 때문이네. 내가 여기 있으면 오빠가 오기도 하고 연락도 하게 되고 유튜브 콘텐츠도 잘 되고 있는데 왜 알바를 안 그만뒀을까 궁금했잖아요. 이유가 이거였어요. 성재를 보고 싶어서. 그런데 성재의 반응은 칼이었습니다. 뭐야? 결정사에서 만난 놈들보다 내가 만만해 보였니? 와, 수빈이 얼마나 용기 냈을까요? 조건 좋은 남자 만나고 싶어서 결정사 나갔다가 정작 진심으로 좋아하게 된 사람은 이혼남이었어요. 그 고백을 하는데 돌아온 건 이거였어요. 나 이혼남이야. 돈이 아무리 많아도 넘쳐도 이혼남은 자격 미달이라고. 넌 지혁이 막내 여동생, 그래서 나한테도 막내 여동생 같은 아이야. 여러분, 이거 진짜 잔인하지 않아요? 수빈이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처음으로 조건이 아니라 사람을 봤는데 그 사람은 자기를 여동생으로밖에 안 봐요. 이게 로맨스예요? 비극이에요? 한편 다정은 집에서 충격적인 걸 발견합니다. 아버지 이상철의 서랍에서 우울증 약 반년 넘게 드셨다고 해요. 왜 말 안 했어요? 다정이 울면서 묻습니다. 상철은 대답합니다. 늙으면 다 그런 거야. 뭐 신날 일이 있어. 짜증날 일이 있어. 자식 키울 때는 희로애락이 있잖아. 근데 내 나이 되니까 아무 일도 없어. 그냥 절로 처지는 거야. 여러분, 저 이 대사 듣고 진짜 울었어요. 부모님은 항상 괜찮은 척 하시잖아요. 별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속으로는 이렇게 힘들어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리고 또 나왔어요. 아버지가 나 몰래 쇼핑백 접는 부업까지 하고 계셨대요. 혹시 경훈이 보러 미국까지 갈 때 여비로 쓸까 해서. 여러분, 이거 진짜 가슴이 찢어지지 않아요? 은퇴한 아버지가 자식들 몰래 부업까지 하면서 손주 보러 갈 비행기 값 모으고 계셨던 거예요. 다정이 울면서 말합니다. 아버지, 왜 혼자서 혼자 병원 가고 왜 그래요? 진짜 눈물 나요. 그리고 은오. 지혁이가 말합니다. 은오야, 너 DNA 검사해. 그거 널 위해 꼭 해야 되는 거야. 누군지 모를 너의 친부모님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계속 마음에 걸릴 널 위해서 해야 하는 거라고. 은오는 평생 궁금했어요.
나는 버려진 걸까? 아니면 잃어버려진 걸까? 지혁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DNA를 등록했는데 매칭이 안 나타나면 버려진 거지. 근데 그렇다고 그 사실이 내 인생에 중요하진 않아. 너에겐 이미 부모님이 계시니까. 와, 이 대사 진짜 울컥했어요. 은호는 결국 결심합니다. 경찰서에 갑니다. 무슨 일로 오셨어요? 가족 찾기 유전자 등록하려고요. 채취에 동의하십니까? 네. 여러분, 이 장면에서 정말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은호가 평생 가슴에 담아왔던 의문, 그 답을 찾으러 가는 거예요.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올까요? 매칭이 될까요? 안 될까요? 한편 영란은 결혼 압박을 받고 있어요. 진화그룹 아들 이상훈과 두 번째 데이트를 했는데 손을 잡았대요. 그런데 영라의 반응이 뭐였냐고요? 손에 땀이 나서 기분이 이상했어. 지환이가 물어봅니다. 기분이 어떻게 이상했는데? 좋았어? 나빴어? 나빴지. 와, 여러분, 스킨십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손만 잡아도 알 수 있어요. 이 사람이 내 사람인지 아닌지. 그런데 영라 엄마 고성이는 계속 압박합니다. 너 진화그룹하고 결혼하면 재계 22 그룹 사모님이 되는 거야. 인생에는 시너지 효과라는 게 있어. 집안, 외모, 나이, 학벌, 직업 다 합쳐서 진화그룹 아들하고 결혼할 수 있게 된 거야. 엄마는 계속 말합니다. 우리한테 이런 기회 흔치 않아. 영란은 대답합니다. 네, 알고 있어요. 근데요, 영란은 정말 행복할 수 있을까요? 손만 잡아도 나쁜 기분이 드는 사람과 평생을 살 수 있을까요? 지혁이는 AP 인수권에 올인하고 있어요. 예비 입찰 접수했대요. 그런데 아버지 이상철이 찾아옵니다. 너는 그렇게 돈의 포로였냐? 어떻게 AP 같은 큰 기업을 인수할 욕심을 내? 지혁이는 대답합니다. 돈 때문에 인수하려는 거 아니에요. 한방 욕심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아버지는 걱정합니다. 경험도 별로 없는 놈이 어떻게 한 방에 꼭대기를 올라갈 생각을 해? 지혁이가 소리칩니다. 아버지 제발 좀. 아버지의 생각으로 판단하시는 거 그만하시라고요. 아버지의 생각이 틀릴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이 장면 진짜 가슴 아팠어요. 지혁이는 평생 아버지의 판단 속에서 살아왔어요.
이제는 자기 길을 가고 싶은데 아버지는 계속 걱정만 하는 거예요. 성재가 묻습니다. 어떻게? 난 이렇게 정리됐는데. 너 이제 어쩔래? 지혁이는 대답합니다. 아무 생각이 안 나. 너무 어려워. 성재가 말합니다. 그럼 AP 인수에 목숨 걸어야겠네. 그거라도 있다는 게 다행이지. 지혁이한테는 이제 일밖에 남지 않은 거예요. 사랑도 정리됐고 은호와의 관계도 끝났고 남은 건 AP 인수뿐. 여러분이라면 어땠을 것 같아요? 지혁이처럼 10년 동안 좋아했던 감정이 사랑이 아니었다는 걸 깨달았다면? 수빈이처럼 진심으로 고백했는데 여동생 취급당했다면? 은호처럼 DNA 검사를 받으러 갔다면? 영라처럼 손만 잡아도 나쁜 기분이 드는 사람과 결혼해야 한다면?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저 혼자만 이렇게 가슴 아픈 거 아니죠? 하지만 여러분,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다음 회에는 은호의 DNA 결과가 나옵니다. 과연 매칭이 될까요? 은호의 친부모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지혁이의 AP 인수권 본입찰이 시작됩니다. 과연 지혁이는 이 승부에서 이길 수 있을까요? 수빈이는 성재의 거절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영란은 정말 진화그룹 아들과 결혼할까요? 다음에 더 큰 폭풍이 몰아칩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 리뷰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